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. 지난 한 주간도 열심히 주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온 여러분 모두에게 축복의 박수를 보냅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2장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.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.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말씀은 너무나도 황송한 말씀입니다. 이 말씀에 등장하는 거룩하게 하시는 이는 바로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시고요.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은 바로 저와 여러분 같은 구원받은 자들입니다. 이 모두가 한 근원에서 났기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형제라 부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로부터 교회는 형제요 자매라는 표현을 쓰면서 한 가족됨을 확인하곤 했는데요. 지금 우리의 삶의 정체성이 바로 그것이라는 겁니다. 저와 여러분 모두는 주 안에서 형제입니다. 형제요 자매입니다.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로운 정체성입니다. 내일도 우리는 주님의 날 함께 모일 것입니다. 내일은 특별히 2020년 마지막 주일이고요. 우리 교회가 성심중앙교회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는 첫날이기도 합니다. 우리에게 만나게 하는 이 모든 사람들은 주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가 된 사람들이라는 것, 우리 모두가 명심해야 할 줄 믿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아버지로, 한 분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섬기는, 그래서 한 근원에서 난 한 형제 자매이기에 이와 같은 삶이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 우리 모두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. 또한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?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내일 우리가 모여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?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이 높이 찬송하는 것입니다. 물론 코로나19 때문에 이전보다는 모이는 것이 어렵고 힘듭니다. 지금의 상황들이 모든 성도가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것 자체를 불허하는 그런 시대가 된 것도 사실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모일 수 있는 사람들은 오프라인에서, 그렇지 못한 이들은 온라인에서라도 우리가 형제 자매가 됐다는 사실을 잊지 아니하고 무엇보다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가 높이 높이 또 멀리 멀리 퍼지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. 그러니 내일은 단단히 마음을 먹고 주의 몸된 교회에 나오기 바랍니다. 오프라인에서도 온라인에서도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시다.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, 특별히 며칠 전에 지나간 성탄절을 떠올리며 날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, 그 주님의 이름을 우리가 온 힘을 다하여 온 영혼을 다하여 높여드리는 복된 주님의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